대구시는 지난 수년간 적정 아파트 수요를 넘어서는 대규모 입주 물량과 대구 지역 경제 상황과 맞물리는 수요 감소 등으로 전국 광역시 중에서 고점 대비 하락폭이 가장 큰 아파트 매매 시장이었습니다. 미분양 물건 또한 전국에서 가장 많다고 추산됩니다. 당분간 반등은 어려우나 이십육 년 이후 입주 물량 감소에 따른 미분양 해소와 금리 인하, 재개발 정비사업 등 여러 시장 상황의 호재가 계속되면 점진적인 회복이 기대됩니다. 이번 영상은 대구시 아파트 매매 시장을 분석해보고 최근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열 개 단지를 공개하겠습니다. 십 위는 범어동 장원맨션 사십사 평입니다. 인근의 경동초, 동도중, 정화여고, 수성구민운동장이 있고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이 호선 수성구청역이 있습니다. 이십일 년 최고가 십오억 원에서 사억 이천오백만 원 하락한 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십일억 원입니다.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팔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. 대구시의 인구수는 구십오 년 이백오십일만 이천 명, 십 년 이백오십삼만 구천 명, 이십오 년 이백사십사만 천 명으로 최근 꾸준히 감소 중입니다. 신규 아파트는 지난 십 년간 대구시의 적정 수요를 넘어서는 십팔만 칠천사백구십이 세대의 대규모 공급이 있었으나 이십오 년 이후에는 이만 이천오백삼십삼 세대의 공급 예정으로 신규 물량은 대폭 줄어들겠습니다. 공인중개사무소에 등록된 매물 건수는 이십사 년 시월 사만 사백오십사 건에서 일 년 만인 이십오 년 시월 사만 칠백삼십일 건으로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연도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이십 년 오만 천삼백구십오 건, 이십오 년 칠월 기준 최근 일 년치는 이만 사천팔백사십구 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이십 년 거래량의 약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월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이십이 년 일월 백을 기준으로 이십오 년 구월 칠십팔 점 구로 하락 추세입니다. 일 위는 감삼동 월드마크 웨스트엔드 육십구 평입니다. 인근의 본리초, 용산중, 반도체 마이스터고, 홈플러스가 위치하고 단지 바로 앞에 이 호선 죽전역이 있습니다. 이십일 년 최고가 십칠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한 팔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. 기존 최저 매매가는 십팔 년 칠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